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안전의 대명사인 볼보 S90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도 좋은 디젤 D5 모멘텀 등급으로서 옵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비까지 공인연비가 13.2km나 나옵니다. 네, 실연비는 조금 더 좋다라고 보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실 텐데요. 유리막 코팅은 물론이고 깨끗하게 관리 열심히 잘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가성비만큼은 이 차량을 따라올 차가 없다라고 보셔도 되실 정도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더더욱 더 잔고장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볼보 S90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안전의 대명사, 네, 정말 정말 튼튼한 차량 하면 전 세계에서 알아줄 정도로 볼보를 꼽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S90 차량은 세련된 라이트와 그릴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댑티브 라이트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볼보의 마크가 정말 굉장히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 56로에 3193번, 차량 번호 3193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라 더욱더 연비까지 좋습니다. 진짜 연비 좋은 세단을 찾으시는 분이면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유리막 코팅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서 보셔도 볼보의 상징적인 이렇게 뒷대로등까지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S90 볼보, 네, D5 AWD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면서 속 안에까지 깊숙이 물건을 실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해드리겠습니다.
탁송 받으셔도 좋고요. 직접 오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외관에 단 한 군데만 껍데기만 교환한 게 있습니다. 뒤 트렁크 lid 위에 쪽에 하나만 교환이 있고요. 다른 곳은 전혀 교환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타이어도 한 80% 정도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80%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문 쪽에 메모리 시트 장착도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천천히 보셔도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니까요. 뭐 시트 상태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편안합니다. 인체공학적 시트라고 해서 정말 편안하게 만든 것 같고요. 사고가 나셔도 굉장히 안전하게 지켜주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보시면 차량 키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팔걸이 쪽도 만나보시고 보조석 시트도 보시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조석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천정에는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보다 개방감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이렇게 옆으로 하면 스타트가 걸리고요. 또 끌 때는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면 꺼집니다. 스타트 버튼이 굉장히 다른 차들과는 조금 특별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쁩니다. 그리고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엔 전자 파킹이나 여기는 오토 홀드 기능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쪽에 보시면 대화면 이렇게 내비가 있는데요. 내비도 되고 다른 기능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HUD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네, 95,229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눌러보시면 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또 넣어 보시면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네, 편안하게 라인까지 맞춰서 한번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쪽에는 썬루프를 여는 공간이 있는데요. 썬루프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닫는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뒤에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깨끗하게 문쪽도 그렇고 실내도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인승의 차량이라 온가족 모두 다 타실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까지 무지무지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열선 시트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는 이렇게 생겨 있고 여기에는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안전의 대명사입니다. 정말 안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안락하면서도 편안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가장 걱정하시던 연비, 진짜 이 차량 마음껏 타셔도 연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연비 부담이 훨씬 더 덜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는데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요거를 안 보여드렸네요. 네, B열에 송풍구까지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을 촬영하면서 되게 조금 산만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가격을 너무 저렴하게 제가 가지고 왔다 보니까 너무너무 소개시켜 드리는데 좋은 차량을 너무 저렴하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소개시켜 드릴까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횡설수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 연비 좋고 튼튼한 차량이니까요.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볼보 S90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D5 모멘텀 등급으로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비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공인연비만 해도 13.2km나 나오고요. 실연비는 더욱더 좋다라고 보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런지 정말 정말 시운전 많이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17년 2월에 등록한 9만 킬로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무사고에 외판만 하나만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정말 정말 괜찮은 차량, 연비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잔고장도 없는 튼튼한 볼보 S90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고요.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한 번 더 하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2,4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진 포기라는 말이 이 차량한테 많이 어울립니다. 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